야, 나 내일 진짜 어떡해? 너무 걱정돼.
야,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딱 하나만 명심하면 돼.
어?
상사를 조심해.
상사?
설렘 반 기대 반 나는 야 머릿속엔 사실 걱정뿐.
신입사원.
정과장이 대체 누군데?
궁금해. 기대돼. 차도남?
정이 많은 정과장, 대우건설하면 정대우. 나에게는 벽이 느껴지지. 어떤 벽이게? 완벽! 정이 많은 정과장, 대우건설하면 정대우. 소가 노래하면 소송, 소가 단체로 노래하면 단체 소송.
뭔가 이상해.
나 과장님 비밀 알아낼 거야. 나 과장님 정체 밝혀낼 거야. 내 이름 김열정. 말이 필요 없잖아. 끝까지 따라가 비행 성공할 거야. 세상 사람들 결국 정대우 매력에 빠지고 말겠지. 내가 그랬듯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 너무 다 부딪히.
어떡해.